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체대엉아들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그 해커스랑 이제 콜라보를 해서 어, 특전사 출신, 그 다음에 경찰 출신, 체대 출신, 그래서 소방공무원 어, 실기 그 시험을 저희가 직접 한번 어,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해보고 저희가 거기에 따른 좀 팁들을 어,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좀 공정한 그런 실기 측정을 위해서 기존에 이제 좀 공무원 어, 지도를 했던 선생님 한 분을 모셔서 어, 그렇게 할 예정이거든요. 일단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 공칠학번 출신이고 저는 안산 피스톤 이제 부원장을 역임했었던 선생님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공정한 측정을 위해서 제가 오늘 도와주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측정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 종목 제자리 멀리뛰기부터 측정하도록 하는데, 제가 이 배점표를 다 뽑아왔는데 남자 제자리 멀리뛰기 만점이 이백육십삼, 여자분들이 백구십구인데 저희가 과연 이 만점 기록을 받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측정하겠습니다.
이백구십구, 삼백육, 이백사십팔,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칠, 이백칠십삼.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체대엉아들의 윤애송입니다. 제자리 멀리뛰기의 꿀팁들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도약 자세, 그리고 두 번째, 공중 자세, 그리고 세 번째, 착지 자세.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작만 조금 숙달을 하신다면은 제자리멀리뛰기 만점은 그렇게 어려운 기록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시범을 통해 여러분께 꿀팁들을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약 자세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약 자세에서 다리의 스탠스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꿈치에서부터 힘을 받아서 앞꿈치까지 전체적으로 발을 밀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흔히들 하시는 실수가 도약을 하기 전에 뒤꿈치를 먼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발바닥 전체가 지면을 밀어서 점프를 뛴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팔 동작의 개입입니다. 팔의 움직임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팔은 무게중심에 이동을 해주면서 몸을 최대한 멀리 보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팔 동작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팔이 뒤로 왔다가 앞으로 세게 몸의 중심을 이동시켜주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근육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무슨 기계 같아요, 기계. 좋습니다. 여기서 다리에 앉았다 일어났다를 추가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팔이 뒤로 갔을 때 앉아주시고 앞으로 갈 때 서주시고. 자, 빠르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도약 자세를 연습할 때는 발바닥 지면을 전체 붙인 상태에서 팔을 앞뒤로 세게 치고 그 속도에 맞춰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주세요. 하나, 둘, 셋. 공중 자세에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상체는 슈퍼맨 동작을 만들어주고 하체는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끌어올려서 무릎이 가슴에 닿는 동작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상체는 사십오 도 각도로 숙여주고 팔을 귀 옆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시선은 정면을 응시하고 있을게요. 상체 지금처럼 사십오 도를 유지해 주시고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밀었으면 무릎을 가슴으로 빠르게 끌어당겨 줍니다. 이 동작이 공중 자세에서 순식간에 일어나야지 기록이 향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착지 자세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른발은 발을 뻗지 못한 발을 표현할 거고 왼발은 뻗은 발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은 발을 뻗지 못한 상태이고 왼발은 다리를 뻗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을 다리 뻗는 동작 하나로 극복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중자세에 이어서 무릎을 끌어올린 다리를 최대한 복근의 힘으로 잡아주신 뒤에 뒤꿈치로 착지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방금처럼 이제 다리를 뻗는 동작이 완성이 되신 분들은 다리를 뻗었을 시에 중심을 잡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때 중심을 잡는 방법은 자신의 몸을 다리 가운데 사이로 넣어주면서 신체에서 가장 무거운 부위인 머리를 앞쪽으로 이동해 줌으로써 중심을 잡아줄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제 꿀팁들을 알아봤는데 동작 자세 자세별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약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발바닥 전체를 지면으로 밀어주고 그리고 팔의 동작을 이용해서 무게중심의 이동을 연습하셔야 되는데, 이때 가장 좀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어, 물통이나 약간 가벼운 덤벨을 들고 팔 동작을 하면서 나의 중심이 원심력을 받고 이동하는 느낌을 캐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덤벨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상체가 더 앞으로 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발바닥은 지면에 계속 붙어 있는 상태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공중자세 연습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자세 연습 동작에서는 하이 점프라는 점프를 뛸 건데, 어, 점프를 뛴과 동시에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려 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동작에서 발바닥을 앞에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점프를 연속적으로 뛰어주는 겁니다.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착지 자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방법은 기둥이나 가만히 있는 물체를 잡고 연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자세로 상체를 안쪽에 넣어주는, 발끝을 들어올리는 동작을 많이 연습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 동작이 충분히 되신 분들은 연속적으로 다리를 뻗는 동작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착지 자세를 연습한다면 여러분들은 소방시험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어, 지금 키 작은 엉아 지금 벌써부터 연습 중이에요. 지금까지 도약 자세, 공중 자세, 착지 자세에 대해서 분할적으로 연습을 해보았고, 만약에 모르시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해커스와 함께하는 체대엉아들입니다.